임윤찬 씨는 과연 행복할까요?
Yunchan Lim is just about to come on stage.
You excited? I'm so nervous. Are you? No.
안녕하세요. 안인모입니다. 피아니스트 임윤찬 씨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그가 반 클라이번 국제 콩쿠르 결선에서 연주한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은 조회수가 이미 천사백만입니다. 이 영상 클릭 안 하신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의 우승 이후 누구보다도 우린 너무나 행복하죠. 임윤찬은 어마어마한 러브콜들을 받고 각국의 대표 공연장에서 또 대표 오케스트라와의 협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들까지 나서서 너도 나도 그를 초청하고 있죠. 올해 드디어 카네기홀에도 데뷔했습니다. 국내에도 빠지지 않고 들리긴 하지만 피케팅이 심해서 공연 티켓을 구할 수도 없는데요. 아예 해외 공연에 따라다니는 열성 팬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연주자는 청중 앞에서 음악을 펼쳐 보이는 일이기 때문에 연주 준비라는 것이 사실 끝도 없는데요. 제가 연주와 강연, 저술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체력적으로 부대끼고 또 잠이 부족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 세계 무대를 누비는 연주자의 삶을 살며 임윤찬 씨는 어떨까? 너무 힘든 건 아닐까? 전 세계 팬의 사랑을 받고 있으니 그는 행복할까요? 이 행복이란 단어를 일차원적으로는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껴 흐뭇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임윤찬 씨를 보며 행복의 이차적 개념을 생각해 봤어요. 이 행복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이천사 년 삼월 이십일 출생, 이제 성인이네요. 임윤찬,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닙니다. 예술가, 특히 악기 연주자는 구도자와 같은 삶을 자처하지 않으면 결코 이어갈 수 없습니다. 임윤찬은 십 대 초반 여러 국내 콩쿠르를 휩쓸고 이천십팔 년 열네 살에 이 회의 국제 콩쿠르에서 입상, 이천십구 년엔 윤이상 콩쿠르에서 최연소 우승합니다. 국내 콩쿠르들을 통해 국제 콩쿠르로 나아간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최연소인 십팔 세에 반 클라이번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우승하기까지 그가 지나온 시간들을 짚어보고 그가 과연 행복한지를 보겠습니다. 임윤찬 씨의 공연 기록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임윤찬 갤러리에 나온 데이터 기준이에요. 아마도 알려지지 않은 공연들도 있겠죠? 열한 살이던 이천십오 년 일 회 공연, 이천십칠 년 삼 회, 이천십팔 년엔 이 회의 콩쿠르 출전, 콩쿠르에서 연주한 곡들은 바로 전해 공연에서 선보이고 또 공부한 곡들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 회 공연과 윤이상 콩쿠르 및 수상자 콘서트, 반 클라이번 본선에서 연주한 쇼팽의 변주곡 오퍼스 이는 이천십팔 년부터 꾸준히 연주해왔고 윤이상 콩쿠르 일 라운드에서도 연주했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칠 회, 이천이십일 년 칠 회의 공연이 있었는데요. 특히 반 클라이번의 결승곡이었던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은 사월을 시작으로 십일월과 십이월에 전국에서 연주합니다. 반 클라이번 준결승에서 독주 프로그램이었던 리스트의 초절기교 연습곡은 구월에 처음 시작해서 가을에 전국 투어로 약 육 회 연주합니다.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이 번도 사월에 시작해서 십이월에도 연주합니다. 콩쿠르를 준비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일인데요. 하나의 콩쿠르에서 좋은 성적을 내려면 사전에 여러 연습 무대가 있어야 합니다. 그 콩쿠르에 나가기 전에 수많은 다른 콩쿠르에 나가거나 연주 기회, 즉 독주회를 열어서 연습 무대를 많이 가질수록 목표하던 콩쿠르에서 실수 없이 더욱 완벽한 연주를 할 수 있게 되어 수상 확률이 높아지죠. 아마도 임윤찬 씨도 여러 곡들을 공부하고 무대에 올리면서 자신의 연주가 가장 효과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곡들을 차차 추리게 되고 이러한 곡들로 하나의 확실한 콩쿠르를 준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는 베토벤 피아노 협주곡 삼 번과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을 공연하고 오월 반 클라이번에서 지정한 스티븐 허프의 작품 중 팡파레 토카타를 포함 클라이번에서 연주될 곡들을 중심으로 독주회를 합니다. 그리고 유월 임윤찬 씨는 미국에 가 있었죠. 본선부터 차근차근 준준결승, 준결승 그리고 결승에서 지금까지 준비했던 곡들을 꺼내놓습니다. 준결승에서 리스트의 초절기교 연습곡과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이 번, 그리고 드디어 결승에서 베토벤 삼 번과 라흐마니노프 삼 번을 연주하고 우승합니다. 자, 콩쿠르가 끝난 후 그해 하반기에 무려, 놀라지 마세요, 약 서른일곱 차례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구월에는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았던 베토벤 피아노 협주곡 오 번 황제가 등장하죠. 임윤찬 씨가 주로 구월에 세 곡을 연주하는 건 여름에 집중해서 공부한 덕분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엔 약 사십일 회의 콘서트가 있었는데요. 구월에 슈만 피아노 협주곡, 그리고 십일월에 베토벤 협주곡 사 번이 등장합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반 클라이번까지만을 놓고 봤을 때 십 대 초반부터 쭉 쉬지 않은 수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고뇌와 수련의 시간이 있었기에 최고의 자리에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이겠죠. 잠깐 스포츠 얘기를 좀 할게요. 수영, 육상, 체조, 스케이트 등 기록을 위주로 하는 스포츠에선 선수의 최대 기량이 십 대 후반과 이십 대 초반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올림픽을 위해 나이와 개최 시기를 계산을 잘 해서 도전하게 되는데요. 음악은 조금 복잡합니다.
모차르트는 네 살, 다섯 살 때 이미 두각을 보인 초영재였고 베토벤은 아버지가 베토벤의 나이를 더 어리다고 속이면서까지 베토벤의 영재성으로 이름을 날려보려 했죠. 바이올리니스트 파가니니도 아버지가 나선 덕분에 어린 시절부터 영재 음악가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음악가는 이런 영재가 아니더라도 되레 나이가 들면서 테크닉적 기량은 좀 덜할지언정 연주에 깊이 있는 해석과 연구가 더해져서 오래도록 사랑받는 연주자가 되기도 합니다. 마침 반 클라이번 콩쿠르도 사 년에 한 번 열리죠. 아티스트로서는 최대한 어릴 때 입상해서 빨리 알려질수록 무대에 설 기회가 많아지겠죠. 음악 콩쿠르든 올림픽이든 우승을 위한 단련의 시간은 결코 즐겁고 보람있지만은 않을 거예요. 비록 승부에서 졌더라도 내가 최선을 다하고 보람을 느꼈다면 그게 행복인 거죠. 여기서 행복의 또 다른 개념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행복이란 더 이상 바라는 게 없는 상태가 아닐까 합니다. 고통스럽고 좌절을 느낀 순간이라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시 질문해 볼게요. 임윤찬 씨는 과연 행복할까요? 네, 저는 행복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그의 공연 횟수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옛날보다 도시화되고 공연장도 많아지다 보니 콩쿨 우승자든 스타 연주자든 콘서트 투어가 양적으로 헤비해지고 더 바빠지는 것 같아요. 임윤찬 씨는 게다가 작년 말 삼성서울병원 로비 음악회나 프라이빗 공연들이 많았는데요. 이번 일월에 내한했을 때도 이틀간의 공식 연주 후 그 이틀 후에는 애플스토어에서도 연주했습니다. 하루 저녁도 쉬지 못하고 공연을 한다면 청중과 만나는 무대라 해도 또 팬들의 사랑과 박수를 받는다 해도 저녁이 없는 삶이 혹여나 그를 지치게 하지는 않을지 염려가 됩니다. 많은 위대한 연주자들도 갑자기 무대에서 내려와 은퇴를 선언하거나 은둔하기도 했으니까요. 그것이 음악이라 해도 사람인 이상 감당이 안 되는 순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연주자를 공연 때마다 가서 볼 수는 없지만 그가 행복하게 오래오래 좋은 연주를 들려주기를, 그리고 음악으로 행복하기를 바라게 됩니다. 음악이 모든 것을 초월하고 음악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기에 하늘에 있는 예술가들을 위해, 그리고 음악에 주는 순간의 환희를 위해 자신을 버리고 그의 사명인 음악을 위한 음악을 합니다. 음악이 있기에 고독의 시간을 견딥니다. 임윤찬, 그가 음악을 너무나 사랑한다는 것을 알기에 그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의 음악이 그리고 그의 행복이 크레셴도로 점점 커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안인모였습니다.